하반기는 좋죠. 소띠 운세가 을사년에 이렇게 합이 들어와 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네네, 네네. 음,
복성기인이라서 복을 갖다 주시는 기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횡재수, 쉽게 말하면 그런 기인이 들어와 있는 분들은 로또를 사는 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사주에 보면요, 복성기인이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올해 이제 복성기인이 들어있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네.
소띠분들한테.
네네.
그런 분들은 횡재수가 들어온다는 뜻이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심도태극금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가워요. 꽃이 활짝 폈죠?
그러니까요, 날씨도 너무 따뜻해져가지고, 이제 티 한 장 입어도 되겠어요, 선생님.
네.
그죠?
<laughs> 그래도 감기는 조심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은 저희가 저번 영상부터 이제 하반기를 좀 남들보다는 좀 빠르게 미리 알아보고 있는데, 왜냐면 또 상반기에 시국이 시끄럽다 보니까 하반기를 좀 더 바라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하반기를 한번 알아볼 텐데, 그럼 두 번째로 소띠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인생은 좀 어떤 인생이었을까요, 선생님?
네. 네. 그렇죠. 고달프고 고난이고 일밖에 모르고 애달고 슬픔도 많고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았죠.
음, 음,
엄마 때부터 소띠분들은 왜 그렇게 애가 많은가 몰라요. 인덕도 없고.
음,
근데 이제 노후가 되면서 조금씩 괜찮아지실 거예요.
음.
지금 이제 60이 넘어가면 노후라고 하는데 60, 요새는 70이 넘어야 노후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100세 시대니까.
네네.
근데 차츰차츰 괜찮아진다. 젊은 시절은 아무래도 좀 힘들다.
음,
힘든 만큼 부는 있겠죠.
음,
내가 힘든 만큼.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소띠분들을 봤을 때 이분들은 좀 성격은 좀 어때요? 성향이나 온화하고,
온화하고, 예, 남의 배려를 많이 하고, 남의 거를, 남의 해야 될 일을 자기가 많이 챙겨서 하는 스타일이고, 남을 잘 챙겨주는 스타일이고, 그렇습니다.
음, 좀 약간 남한테 배려하는 게 좀 많이 있나 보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리더십도 있어요.
그럼 일적으로도 약간 남들을 잘 휘어잡는 스타일인가요?
예, 예, 리더십도 있고, 치고 나가는 것도 괜찮고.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좀 사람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음,
근데 이제 항상 소띠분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조금씩 인덕이 없어서 뒤통수 맞는 <laughs> 경우가 좀 많아요.
어,
<laughs> 너무 참는 게 좀 있다 보니까 뒤통수 맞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만 좀 조심하시면 뭐.
사람을 너무 막 믿고 퍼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예, 예. 조금 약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전에 지금 상반기인데 이제 상반기 때는 좀 운기가 좀 어땠어요?
예. 상반기 운기 안 좋죠. 왜냐하면 소띠분들이 계묘년, 갑진년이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을사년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괜찮아지는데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괜찮아지다가도 또 이 나라가 너무 시끄럽고 진짜 역사적으로 최고 큰 재난이 있었잖아요. 화재민들. 그러다 보니까 더 위축이 되고 그 상반기는 그냥 밥만 먹고 산다 생각을 <laughs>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지금은 그냥 약간 버티는 시기인 거네요.
예, 지금 잘 버티면 좋은 결실을 맺는다.
아, 그래요? 그럼 하반기 때는 좀 어때요?
예, 좋은 결실을 맺는다. 하반기는 좋죠.
아, 어떤 것 같아요?
소띠 운세가 을사년에 이렇게 합이 들어와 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네네, 네네. 음, 어,
상당히. 소띠분들은 진짜 을사년의 하반기가 상당히 대박 터질 일이 좀 많습니다. 로또를 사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선생님?
네.
오,
근데 그것도 개별 따라 다 틀리겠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소띠분들 운세를 보면 그만큼 로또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운기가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그쵸. 어, 좋네요.
하반기에.
그리고 또 당첨될 수 있는 그런 천운이 약간 들어올 수도 있다.
아, 그렇죠. 하늘에서 소띠분들은 조상들이 많이 돕잖아요.
네네네.
대신에 조상분들이 많이 돕는 소띠분들이지만 대신에 닦아주는 것도 많이 닦아드려야 됩니다.
음,
뭐 절에 가서 초를 한 자루 켜주신다라든가 조상들을 위해서 많이 빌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
소띠분들은 특히나 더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약간 그런 부분만 잘 신경 써도 올해 남은 하반기에는 약간 운이 약간 폭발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대운이 다 들어온다고 볼 수는 없지만 조그마한 작은 운이라도 들어오지 않을까요?
좋네요. 뭐 로또 같은 거는 뭐 횡재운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뭐 띠별로 다 봐도 달로 보거나 이렇게 보면 횡재운이 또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을귀인이 들어왔다든가 뭐 이런 분들이 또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뭐 복성귀인이 들어왔다. 복성귀인이라서 복을 갖다 주시는 귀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횡재수, 쉽게 말하면 그런 귀인이 들어와 있는 분들은 로또를 사는 것도 괜찮다. 한 번쯤 뭐 그냥 불우이웃돕기 한다 치고 그냥 일주일에 5,000원이라도 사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다.
음, 좋습니다.
복성귀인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어떤 거요, 선생님?
복성귀인.
복성귀인이 뭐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사주에 보면요, 복성귀인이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해마다 틀려요. 그것도 들어오는 귀인들이. 근데 올해 이제 복성귀인이 들어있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네.
소띠분들한테.
네네.
그런 분들은 횡재수가 들어온다는 뜻이죠.
음,
조상이 도우신다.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올해 뭐 조심해야 될 부분은 딱 별로 없을까요, 선생님?
건강.
건강.
예, 예, 건강. 소띠분들은 건강만 조심하시면 돈에 대한 걱정은 하반기에 조금 많이 해결이 됩니다.
음,
건강은 꼭 뭐 이런 속 내장 이런 거 술 많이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술을 좀 조심하시고 사고수 같은 것도 좀 조심하시고 그것만 조심하시면 큰 사고가 있고 크게 그거 하진 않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밤길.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그런 부분만 한 번 더 신경 써주시면 운기는 좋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물론 또 사주마다 많이 다 차이점이 있겠죠, 선생님?
아이, 그럼요. 달마다 날마다 틀리고 시마다 틀리는 게 인간 사주인데 어떻게 다 똑같.
그렇죠.
근데 전체 운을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꼭 술 드시고 밤길 조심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좀 자세히 말씀 감사하고요, 선생님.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분들로 한번 인사를 할 텐데, 그럼 마지막으로 이 소띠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2년 동안 정말 죽지 못해서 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네.
근데 올해부터는 정말 운기가 좋아지시니 상반기만 조금 더 고생하시고 으쌰으쌰 힘내세요.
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